그래서 말소 기준 권리라는 게 있어요. 등기부 등본을 분석하는데 말소 기준 권리. 빚을 그냥 내비두고 그냥 놔두면 거래가 안 되고 마비가 되버려요. 그러니까 경매로 들어가면 일정한 권리 이하는 모두 그냥 소멸, 무조건 소멸시켜줘 버려요. 그래서 이제 그 소멸시켜주는 기준을 말소 기준 권리라고 하는데, 말소 기준 권리가 될 수 있는 게 근저당, 두 번째 가압류나 압류, 세 번째 가등기, 네 번째 강제경매. 이렇게 근저당, 가압류, 압류, 가등기, 강제경매 끝이야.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첫 방에 얘네들이 나오면 얘 이하 전부 소멸. 그래서 예를 들어서 1번에 소유권, 2번에 근저당, 3번에 또 뭐 가압류, 4번에 소유권, 5번에 뭐 근저당,
지금 해야 돼.
6번에 임의경매, 7번에 소유권, 8번에 가압류. 등기부 등본이 막 이런 식으로 돼 있어. 등기부 등본이 이렇게 돼 있으면 일단 소유자를 표시하는 게 말이 좀 틀려요. 뭐냐면 경매에서는 이 경매 개시결정 얘를 중심으로 표현을 합니다. 경매가 들어오게 되면 임의경매든 강제경매든 표시가 되는데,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얘를 중심으로 여기서 제일 가까이 있는 얘를 현 소유자라고 합니다. 얘 경매 들어온 얘에서 제일 가까이 있는 얘가 현 소유자야. 그리고 여기 위에 나오는 애들은 전 소유자라고 해요. 여기서 또 소유자가 또 있을 수 있죠. 전 소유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개시결정이 들어오고 난 다음에 소유권이 또 나와. 얘네들은 소유자라고 안 합니다. 얘네들은 제3취득자라고 해요. 얘네들은 소유자로 안 봐요. 근데 경매가 취하가 됐어. 그러면 얘가 지워질 거 아니야?
네.
그거 지워져. 그럼 이제 소유자가 누구야? 얘가 소유자가 되는 거야. 아직 없잖아, 이제 경매 들어온 게. 그러면 제일 밑에서 제일 가까이 있는 애가 소유자라고 하고. 그럼 얘는 이제 뭘로 바뀌어? 전 소유자로 바뀌어.
그리고 여기 이제 9번에 뭐냐, 강제 경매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이게. 그럼 이제 얘를 기준으로 가야 되니까, 얘를 기준으로 제일 가까이 있는 애는 얘니까 얘가 현 소유자잖아요. 맞아요? 어쨌든 이제 그 소유자에 대한 표기는 이렇게 하고, 문제는 뭐냐면, 등기부 등본에 처음 나오는 하자. 처음 나오는 하자는 뭐 여진구 애들 구하는 게 있는데 얘잖아요, 얘. 그러니까 예, 처음 나오는 하자가 이 근처 4개, 저 4개일 때 얘 이하 전부 소멸이에요. 무조건 소멸이에요. 그럼 끝이야. 그러니까 말소 기준 권리만 찾으면 돼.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1번에 소유권 나오고 2번에 가처분이 나와요. 3번에 근저당이 나와. 그러면 얘가 기준 권리 이하 소멸 끝. 얘는 뭐야? 인수. 인수는 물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입찰을 못하는 것이지. 등기부 등본에 인수 써 있으면 못합니다. 예, 우리가 이제 대방물건 찾을 때 혹시 인수가 아닌 게 있나? 그걸 찾는 거지. 근데 여러분 수준에서는요, 인수 그러면 끝이야. 더 이상 이 물건 검토할 수가 없어. 저도 못해요. 혹시나 하고 보는 거지, 인수 그러면 그냥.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인수되는 물건은 제가 보기에는요, 0.5%도 안 돼. 0.5%도 안 돼. 그럼 나머지 99%는 뭐예요? 전부 다 이거야. 이거 아니면 이거야. 그러니까 95%의 물건은 사실 권리분석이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공부할 게 없어. 그리고 이거를 부동산을 사거나 뭐 했을 때 어디다 써먹을 데가 있으면 공부를 하는데 써먹을 데가 없어. 그냥 경매 사기 위해서 등기부등본 한번 보고 분석 끝. 써먹을 데가 없어. 이게 이제 이거를 이걸 공부하려면 말이야. 근데 이제 공부하려면 책으로도 한 권이요. 근데 그런 내용들이 필요 없다는 거지. 그리고 이제 이 용어를 좀 잠깐 설명드리면 근저당하고 저당이라는 게 있어요. 근저당권, 저당권. 네? 이건 1회요. 이건 뭐라고 할까? 다회. 예를 들어서 아파트를 담보를 넣어놓고 저당권을 설정을 했어. 5천만 원 저당권을 설정했어. 그러면요, 얘는요, 무조건 한 방에 갚아야 돼. 한 방에 갚아야 돼. 그러니까, 그리고 한 방에 갚으면 지워져, 무조건. 근데 지금 이건 안 써. 없어. 전부 다 이걸 써. 이건 뭐냐면, 1억짜리를 5천만 원 근저당을 설정을 해놓으면 갚는 거 3천만 원만 갚아도 돼. 3천만 원 갚으면 실제 채권액은 2천이고 채권 최고액은 물론 이제 5천 설정이 돼 있겠지만 실제 채권액은 2천이야. 돈이 더 필요해. 그러면 야, 1,000만 원만 더 빌려줘. 그러면 그냥 이대로 냅두고 알아서 1,000만 원 가져가. 5천만 원 설정을 해놓고 그 한도 안에서 넣었다 뺐다를 할 수 있어요. 그게 근저당권이에요. 둘 간의 차이는 그 차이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근저당이 설정돼 있다 그러면 원채권하고 채권 최고액하고는 만약에 1억을 빌리잖아요. 그러면 1번에 근저당, 신한은행 1억 3천 이렇게 설정을 한다고. 그러니까 실제 빌린 건 1억이죠. 3천 갚았어. 그럼 실제 빌린 건 7천이죠. 근데 그냥 이대로 냅두고 그냥 7천만 원이야. 원금은 7천이야. 그리고 이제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그 알파가 쌓이는 거지. 여기까지 이 한도 내에서는 돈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다. 이 근저당. 지금 저당권은 없습니다. 이건 일회용이에요. 무조건 1억 돼 있다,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무조건 만약 변제하려고 그러면 무조건 얼마를 넣어야 돼? 1억을 한꺼번에 넣어야 돼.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가압류하고 압류하고의 차이는 뭐냐? 얘는 금액이 확정이 안 된 거, 금액이 확정이 돼 있는 거. 그래서 세금 압류, 전기세 압류, 뭐 보험료 다 금액이 확정이 돼 있다고. 가압류는 뭐냐? 개인 간에 돈 주고 받아갖고 돈을 안 갚으면 가압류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 개인 간에 돈을 주고받았을 때 주식에 돈을 안 갚아. 그러면 그 내용은 가압류. 그래갖고 그 가압류를 해놓고 소송을 해. 소송을 해서 판결문을 받으면 그때 이제 개인 간의 가압류는 압류로 바뀝니다. 금액이 확정돼버려요. 소송에 의해서 판결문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내용상은 가압류지만 실제 내용은 압류다 이거지. 가압류, 압류 구별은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세금은 압류, 개인 간에 돈 주고받으면 가압류 그렇게 하면 되지. 걔가 첫 방이 나온다? 그건 개이야 소멸. 그 다음에 이제 가등기가 문제예요. 첫 방에 가등기가 나오는데 1번에 소유권 나오고 2번에 가등기 이런 거 나와. 3번에 근저당. 그럼 얘가 기준권리 이하 소멸 이건 문제가 없는데 얘는 뭐냐 이거냐 이거예요. 얘는 얘가 조금 처리하는 걸 좀 아셔야 되는 게 얘는요 이렇게 보셔야 돼요. 배당 요구 했느냐, 배당 요구 안 했느냐. 이건 어디서 확인하냐? 네? 문건 접수 내역에서 확인합니다.
문건 접수 내역에 가보면 가등기권자가 배당 요구 했는지 안 했는지 나와. 배당 요구를 하면 얘는 담보가등기라고 합니다. 배당 요구를 안 하면 얘는 이전 가등기라고 합니다. 담보가등기는 뭐냐? 얘는 근저당하고 똑같아. 돈을 빌리면서 근저당을 설정을 한 게 아니라 너 돈 안 갚으면 소유권을 넘겨줘. 그리고 돈을 그 대신 갚으면 돈을 이걸 말소시켜주는 거야. 근저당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얘가 담보가등기는 근저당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 이전 가등기는 뭐냐면 매매를 한 거야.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계약금 치고 중도금 쳤어. 근데 새로운 다른 권리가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권리관계가 복잡해지니까 다른 권리가 못 들어오게 가등기를 쳐놔. 이때의 가등기는 돈을 걔가 변제를 하는 게 아니잖아 지금. 내가 지금 살려고 하는데 그 중간 단계로 지금 조치를 취해놓은 거거든요. 이건 이전 가등기라고 그래요. 얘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돼 있어. 그리고 배당 요구를 하면 담보 가등기고 담보 가등기 근저당하고 똑같으니까 얘는 기준 권리가 됩니다. 기준 권리가 돼. 말소 기준 권리가 돼. 근데 이전 가등기는 얘는 인수예요. 얘는 지금 배당 요구 안 했어. 선순위 권리자가 배당 요구를 안 했어. 그럼 이전 가등기라고 하고 얘는 인수야. 얘는 입찰 불능입니다. 입찰 불능이야. 이걸 입찰하려고 하면 내부 정보를 알아야 돼. 이 가등기의 내용을 알아야 하지 일반 사람들은 할 수 없어. 가등기권자가 배당 요구 안 했다. 요새 그래서 지금 지분으로 투자하는 애들이 자기 물건에다가 자기 거에다 가등기 쳐놓고 권리신고 안 해버린다고. 그럼 인수야. 못 먹게 그 조치를 취해놓고 떨어지면 지네가 먹으려고. 그리고 이제 가등기는 어떤 성격이 있냐면 그 소유권을 이전하는 그 전 단계로 해놓는 거라 예를 들어서요. 1번에 소유권 나오고 2번에 근저당 나와, 3번에 가등기 나와, 4번에 뭐 압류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쭉 나온다고 쳐봐. 근데 얘가 이전 가등기야. 그래갖고 얘가 이제 본등기를 친다는 거는 소유권 이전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얘가 소유권으로 이렇게 넘어가면 가등기에 비해서 소유권으로 넘어가면 가등기 이하 밑에 있는 권리는 그냥 다 죽습니다.
일반 매매에서도 그래요. 경매에서는 얘가 기준권리 이하 소멸 이게 끝이지만, 그래서 경매에서의 가등기는 선순위만 저렇게 따지는 거지 후순위는요 무조건 소멸이야. 근데 부동산 좀 갖고 있는 사람들은 가등기 되게 무서워해요. 왜냐면 이것 때문에 무서워하는 거야. 후순위라도 가등기 이하만 소멸이야. 가등기 위에 있는 거는 그냥 살아있는 거지. 그래서 가등기가 여기 있어서 얘에 기해서 소유권이 넘어가면 소유자가 바뀔 거 아니에요? 요 밑에 가등기 밑에 있는 권리는 다 죽어. 그래서 가등기를 하는 이유는 다른 새로운 권리들이 못 들어오게 하는 장치를 한 거라고요. 그러니까 그 의미에 맞는 거지. 얘 이하 밑에 건 다 죽으니까. 경매에서는 가등기는 아웃이 아웃, 아무것도 아니야. 에이씨, 뭐야, 근저당하고 똑같네, 그냥. 근저당 이하 전부 소멸 끝이야, 가등기. 그러니까 후순위 가등기는 검토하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 그냥. 그냥 아웃이야. 가등기. 가등기만 이렇게 합니다. 강제 경매는 어떤 형태로 나오냐면 1번의 소유권, 2번의 강제 경매. 얘가 첫 방에 나와, 이렇게. 그러면 얘가 기준권리 이하 소멸. 문제없어. 근데 이게 이렇게 첫 방에 강제 경매가 나오는 물건들의 특징을 보면 대개 그 준공이 안 된 건물. 채권자가 경매로 해서 돈을 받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강제로 경매를 집어넣어버리는 그런 케이스예요. 근데 미준공, 무허가 건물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아직 준공이 안 나서 소유권이 안 넘어갔을 때 경매로 집어넣기 위해서 강제적으로 한단 말이에요. 이 문제점이 뭐냐 하면 무허가 건물이 아직 허가가 안 났단 말이에요. 그게 문제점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대출이 안 돼. 정상적인 건물이 아니냐란 말이에요. 경매를 진행하기 위해서 한 거지. 그러니까 대출을 하는 애들도 꺼려. 거기다 또 어떤 문제점이 생기냐면, 만약에 그냥 사용 승인만 떨어졌어. 그러니까 써도 돼. 써. 소유권은 나중에 한단 말이에요. 임차인들 들어와 있어요. 근데 아직 소유권 이전 안 했단 말이야. 임차인만 들어와 있고 소유권 이전 안 한 상태란 말이에요. 이거를 경매를 넣으면 강제 경매를 해서 이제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임차인들은 다 이미 들어와 있어. 걔네들은 다 손수. 이런 경우가 어떻게 나오냐면 또 아니 땅만 낙찰 받았어.
그래갖고 건물이 있는데 건물 등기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 건물에 사람들이 살고 있어. 그 건물을 먹기 위해서 내가 예를 들어서 지료를 청구했는데 제가 안 줘. 그럼 그걸 가지고 경매를 넣기 위해서 소유권을 만든단 말이에요. 그 소유자의 이름으로 대신 소유권 이전하고 그 다음에 가압류를 치든 뭘 하든 막 하는데 가압류 안 쳐도 돼. 강제 경매를 바로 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임차인들이 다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이미 지금 살고 있잖아요. 걔네들은 다 선순위야. 그래서 걔네들이 전액 배당 받는지 못 받는지를 잘 검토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돼 있으면 좀 까다로워요. 임차인이 선순위인 문제가 있고, 부동산이 대개 보면 완전한 건물이 아니고 미등기, 그러니까 완공이 안 된 건물, 미완공의 건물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걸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어쨌거나 얘가 기준권리 이하 소멸 권리는 이렇게 된다 이거지. 이렇게 되시고, 그래서 첫 방에 소유권 다음에 얘들 나오면 무조건 소멸이야. 그냥 끝이야. 더 이상 보고자 할 것도 없는데, 얘 이렇게 될 확률이 99% 정도 돼요. 99%의 물건은 권리분석이 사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이제 조금 어려운 게 뭐냐면 전세권이에요. 1번에 전세권이 나와. 선순위. 후순위 전세권은 무조건 소멸이야. 후순위 전세권은 소멸이고, 1번의 소유권, 2번의 전세권, 3번의 근저당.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아니면 또 소유권, 2번의 근저당, 3번의 전세권. 네. 후순위 전세권은 기준권리 이하 소멸 끝. 이거 문제가 없어요. 이게 나오죠. 문제는 얘예요. 지금 기준권리에 저는 전세권을 기준권리로 안 잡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잡아요. 다른 사람들은 잡는데 저는 아직 그 실력이 부족해서 전세권을 기준권리로 못 잡아요. 선순위 전세권자가 이게 이제 그럼 전세권은 어떻게 되냐? 답은 뭐냐? 네? 기준권리는 아니고 기준권리는 아닌데 이 전세권은 요 가등기하고 똑같아. 배당 요구하면 이거 소멸. 배당 요구 안 하면 이거 인수예요. 이렇게 구별해요. 얘 배당 요구 했는지 안 했는지 어디 나와? 문건 접수 내역에. 선순위 전세권은 배당 요구하면 소멸, 배당 요구 안 하면 인수. 돈 다 받고 못 받고 필요 없어.
그게 선순위 전세권자는 배당 요구를 하는 게 유리해, 안 하는 게 유리해? 안 하는 게 유리합니다. 왜 그러냐면 임금 채권이니 뭐 이런 것들이 중간에 툭 튀어나와 버리면 걔가 돈 싹 가져가죠. 선순위 전세권제야. 선순위 전세권은 예를 들어 아파트 아무 하자가 없는 거에다가 들어가면서 전입을 할 수 없는 상황이야, 자기가. 그러면 전세권을 설정한단 말이에요. 전세권을 설정을 하면 1번이잖아. 그러니까 자기 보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임금 채권이 들어오면 걔가 1번이야. 그러면 전세권은 10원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권리를 신고를 하면, 배당 요구를 하면 무조건 소멸이라고 했어요. 돈 다 받고 못 받고 필요 없어요. 전세권 날아간다고요. 그러면 만약에 선순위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를 안 해요. 그럼 뭐예요? 딱 집자고 무조건 넘겨줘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의 권리를 보호받기 위해서는 신고하면 날아갈 수 있단 말이에요. 신고 안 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하다 이거지.
선수인데도 못 받은 거 인수 안 해요. 못 받은 전세권.
전세권을 인수 안 한다고 내가 금방 얘기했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돈 말이에요. 아, 선수인데도 인수 안 해요. 돈 못 받은 거.
선순위가 될 수가 없죠. 전입신고를 안 했는데 어떻게 선순위가 돼요? 전입신고를 할 수 없는 상황에 전세권을 한다고. 지금은 만약에 전입신고를 할 수 있으면요, 전세권을 하는 건 또라이죠. 전세권으로 보호가 되는데 못 한다고, 아니, 전입신고로 보호가 되고 더 막강한 권리를 갖고 있는 건데 못 한다고 전세권을 또 하냐고 돈 들여서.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전입신고를 할 수 없는 세대들이 있어요. 막 애들 학교 문제들이라든지 막 직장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그런 애들이 하는 게 전세권인데, 전세권은 선순위 전세권은 후순위는 무조건 소멸이고, 선순위 전세권은 배당 요구하면 소멸, 배당 요구 안 하면 인수. 돈 다 받고 못 받고 필요 없어요. 그래서 임차인은 권리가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전입신고를 하면 임대차 보호법에 의한 권리를 하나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임대차 보호법에 의해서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하나 갖고 있어요. 전세권을 하면 전세권자로서의 권리, 두 개의 권리를 갖고, 두 개 같은 내용이지만 권리 행사 방식이나 이런 게 권리 그게 다 틀려요. 그래서 이 사람이 두 개 다 동시에 행사할 수도 있고 하나만 행사하는 게 낫지. 요걸로 해서 해보고 전입이 되어 있다 그러면 못 받는 금액은 인수를 하는 거는 임대차 보호법에 의한 인수인 거지 전세권으로 인한 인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세권을 이렇게 구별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전세권 기준 권리로 잡아요. 근데 여러분은 잡지 마세요. 선순위, 저게 왜 문제가 되냐면 여기서 문제가 돼요.
자기가 전입할 수 없었어. 그래서 전세권을 해놨어. 근데 아, 이제 전입해도 돼. 그래갖고 여기서 전입신고를 했어요. 그랬더니 나중에 근저당이 뒤에 또 들어왔어. 그러면 얘를 기준권리로 보면 전입일이 0이죠. 기준권리가 늦죠. 전입이 0이라면 문제 없어. 얘를 기준권리로 잡아도 전입이 빠르니까 대항력이 있는 거죠. 근데 얘를 기준권리로 잡으면 전입신고가 0이면 대항력이 있어 없어? 대항력 없어. 그럼 기준권리야 소멸이야. 그죠? 소멸이야. 근데 전입신고할 당시에 이 부동산에 하자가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 자기가 만들어 놓은 자기의 권리를 강화하기 위해서 한 전세권으로 인해서 자기는 후순위로 전락해버려. 그렇잖아요. 후순위잖아. 아까 얘기했죠. 임금채권이 있어요. 얘 1순위예요. 얘는 권리신고했어. 그러면 돈은 낙찰대금은 얘가 먼저 가져가. 얘 일부 못 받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대항력은 없어. 자기가 만들어 놓은 전세권으로 인해서 기준권리 이하 소멸 전세 대항력 없죠? 얘가 먼저 가져가니까 돈 못 받죠? 10원도 못 받아. 그런 불합리한 상황이 와. 올 수 있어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얘는 지가 스스로 전세권을 말소시켜버려야 돼. 말소시키면 이제 어떻게 돼? 대항력 있잖아, 이제. 지보다 빠른 애는 없잖아. 그럼 이제 또 낙찰자가 이제 물어줘야 되잖아요. 못 받으면. 그러면 전세권을 해서 지금 얘는 지금 불이익을 당하고 있어. 자기 권리를 강화하기 위해서 한 권리로 인해서 불이익을 당하는 모순이 생겨요. 그래서 저는 기준권리를 안 봐. 전세권 권리 신고하면 소멸, 권리 신고 안 하면 인수. 그리고 그러면 기준권리를 뭘로 보냐? 그 다음에 나오는 거예요. 얘를 기준권리로 보는 거지. 얘를 기준권리로 보면 걔는 무조건 인수잖아. 맞잖아요. 낙찰되고 나서, 에? 낙찰되고 나서 이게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게 얘 기준권리로 보잖아요. 낙찰되고 나서 그 임차인이 예를 들어서 전세권을 말소시켜버려요. 지가 지 권리잖아. 말소시켜버리면 대항력이 없던 임차인이 대항력이 살아나. 그런 혼동 이런 게 생길 수 있다고.
이게 전세권은 알아도 된다. 나 법적 논리는 잘 모르겠고, 전세권은 배당 요구하면 선순위 전세권, 배당 요구하면 소멸, 배당 요구 안 하면 인수 끝. 더 이상 얘기하지 말고요. 그리고 말소 기준 권리는 얘네들만 잡는다 이거지. 그리고 이제 근데 이제 여기에 이 대원칙에 이거 갖고 다 하는 거예요. 근데 예외가 있어요. 예외가 있는데 예외가 옛날에는 몇 개 있었는데요. 옛날 얘기는 필요 없고 예외가 있는데, 딱 가처분. 후순위 가처분인데, 가처분 다 소멸이에요. 무조건 다 소멸이에요. 후순위 가처분이 나오는데 얘가 건물 철거. 다른 말로 방해 배제. 같은 말이에요. 요거는 무조건 인수야. 후순위. 후순위 가처분일지라도 건물 철거나 방해 배제 청구권은 요거는 무조건 인수야. 딱 예외. 두 번째, 임차권 등기가 있어요. 법은요, 무조건 그 권리를 신고한 그 날짜를 갖고 따진다. 여러분들이 경매하면서 꼭 알아둬야 되는 게 뭐냐면, 법은요, 무조건 시간 순이야. 필요 없어. 무조건 시간 순이야. 시간으로 빠른 게 왕이야. 그러니까 뭐 근저당, 예를 들어서 근저당, 가압류, 뭐 어쩌고저쩌고 이게 있으면 이게 다 설정된 날짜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게 다 시간으로 따진단 말이에요. 근데 예외적으로 임차권 등기는 얘는 전입일로 따져. 예외 딱 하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번에 근저당, 2번에 임차권 이렇게 나오면 봐봐요. 기준권리 이하 소멸 이렇게 돼야 되잖아. 이게 아니라고. 이 임차권은 이렇게 따지지 않고 예외적으로 얘의 전입일이 나온다고 내용에. 요 전입일이 얘보다 빠르냐 늦냐 이렇게 따진다 이거지. 예외 딱 하나. 끝. 그죠? 더 이상 없어. 그러면 이제 등기부 등본은 이거 갖고 분석하는 거예요. 더 이상 없다. 예외로 가처분. 후순위 가처분인데, 선순위 가처분은 무조건 인수고, 후순위 가처분인데 말소가 안 되고 인수된 게 딱 하나 있는데 건물 철거. 그 다음에 이 방해배제가 같은 말이에요. 두 개가 같은 말이라고. 방해배제 청구권이 건물 철거하고 똑같은 말이야. 그 다음에 임차권 등기가 있는데 임차권 등기는 전입일로 따진다.
그죠? 네. 등기부 등본은 요걸로 합니다. 끝입니다. 더 이상 없어. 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